진짜 딱 한 살만 더 젊어지고 싶은 마음 아시죠? 요즘은 피부가 탄탄해지고 윤기가 나는 게 주변에서 부러워서 난리예요. 나이 들어도 여자는 항상 예뻐 보이고 싶은 마음은 똑같잖아요. 피부에 좋다는 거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얼굴에 피부 나이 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딱 5년만, 아니 1년만이라도 젊어져도 소원이 없겠다 생각했는데 지인이 화려화를 7개 정도? 일주일치를 주더라고요. 먹어보니까 정말 달라요. 피부가 살아난달까요? 피부빛도 톤업돼서 밝아지고 확실히 탱탱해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직접 제가 구매해서 먹고 있습니다. 주변에서 지인들은 좋은 거 혼자 먹냐고, 피부에 뭐 하는 거 있냐고 난리 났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것저것에 추천 중이에요.